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마음의 생각과 속셈을 가려낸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고을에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또 그 고을에는 과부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줄곧 그 재판관에게 가서 저와 저의 적대자 사이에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마침내 속으로 말하였다. 나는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저 과부가 나를 이토록 귀찮게 하니 그에게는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끝까지 찾아와서 나를 괴롭힐 것이다. 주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새겨들어라. 하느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신 채 그들을 두고 미적거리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 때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오늘 뭐 어떠한 이유로 이곳에 앉아 계신지는 제가 뭐 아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근데 거의 대부분은 어떤 이유로 앉아 계신지에 대한 속 사정은 제가 잘 몰라요. 그러나 이제 저희가 내건 거는 이제 외짝교의 주제를 목적을 걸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이 거기에 속하신 분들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동안 많은 성화가 있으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다. 그러다가 이제 성화에 못 이겨서 버티고 버텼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는 해보자라는 생각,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내가 뭘 해줄게 라고 하는 그 <laughs> 보상 약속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고, 그 다음에 내가 나 하나만 이렇게 하면은 전체가 다 종교적인 문제 없이 이렇게 될 수 있겠구나라는 그 협조하는 차원에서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냥 나는 내가 궁금해서 이렇게 그냥 왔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굉장히 다양한 이제 이유와 다양한 오시게 된 동기들이 여기에 막 있으시게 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다양한 동기로 오셨지만 이 자리에 앉아 계시다라는 것이 좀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오늘 환영식에 오셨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 발을 들여놓으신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친근하지 않은 분들이 대다수이실 거예요. 이렇게 막 인사하고 또 누가 안내를 하고 또 일어서야 되고, 그다음에 내가 이 예식에 참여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친근하지 않고 뭐 어색하시기도 하고, 앞으로 이게 안 친근해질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가지고 계시고 막 그러실 텐데, 그 사람이 이렇게 오래 있다 보면 결국엔 이렇게 친근해지고 익숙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덜 친근할 것 같고 앞으로 친근해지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불안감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소되니까 너무 거기에 대해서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시고 내가 어떠한 목적을 갖고 왔는지 또 어떤 지향을 갖고 할 건지에 대한 무겁지 않은 그런 좀 진중한 이런 이 마음들을 가지고 오늘 같이 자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해보다가 아침에 오늘 이제 독서와 오늘 복음 말씀을 가지고 이 예비신자에는 어떤 단계가 있을까라는 거를 한번 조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신 단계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단계까지 한 3단계로 한번 나눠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3단계 중에 1단계인데 1단계는 어떤 것과 비슷할까? 이렇게 계시는데 일종의 좀 출정 선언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저희가 영화를 보거나 이러면은 출정하잖아요. 전쟁에 출정 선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그런 내가 이 세계에 한번 내가 가서 한번 지금으로서는 한번 어떻게 되는지 내가 한번 싸워보겠다라는 그 출정을 선언한 것과 다름없다. 1단계에 계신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재미있는 거는 탈출기를 제가 봤는데, 탈출기가 오늘 17장 8절부터 13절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탈출기 17장 9절에 보시면은 어떤 게 되어져 있냐면은 17장 9절을 오늘 이제 복음 말씀이니까요. 아니, 독서니까 보시면 됩니다. 17장 9절에 1독서 탈출기 17장 9절에 모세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아말렉 쪽까지 싸워야 되는 상황에서 17장 9절에 너는 우리를 위하여 장정들을 뽑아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거라. 내일 내가 하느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언덕 꼭대기에 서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는 모세 역시도 내가 이 전쟁에 동반 출정하겠다라고 하는 다른 역할로서, 그러나 동반 출정하겠다라고 하는 모세의 출정 선언과 다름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자기는, 모세는 전쟁을 하되 현장에 같이 가서 싸우진 않지만 다른 역할을 하겠다. 그래서 이 전쟁, 아말렉 쪽과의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하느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있겠다라는 일종의 이제 내가 기수 역할, 이 깃발의 역할을 할 테니까 이 깃발을 보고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거를 내가 그 현장에서 증명해 낼 테니, 증명해 낼 테니까 그 상징으로 있을 테니까 이걸 보고 힘을 내라 라고 하면서 다른 역할, 그러나 내가 같은 전쟁터에 출정하겠다라고 하는 출정 선언을 이제 모세가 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그래서 앉아 계신 우리 예비신자 분들은 이렇게 한번 출정을 선언한 것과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출정 선언을 일단 잘 하셨고 1단계에 이제 계신 겁니다. 그다음에 2단계는 이제 진행되는 과정인데, 2단계는 열의와 반감 사이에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탈출기 오늘 11절, 17장 11절을 보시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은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우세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처럼 이제 열의 있게 우세한 상황들처럼 내가 이 교육에 참여하시는 열의 있는 손을 들고 내가 어떻게든 간에 이걸 이겨보겠다라고 하는 열의 있는 기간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는 길지 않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시기가 있냐면 열의가 지나고 난 다음에는 17장 11절, 12절, 11절 후반부랑 12절을 보시면은 근데 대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우세하였다. 모세의 손이 무거워지자 라고 되어져 있어요. 손을 내리고 싶으신 시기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시기를 좀 표현을 해보면은 열의가 반감되는 열의 반감기, 그 다음에 진정기, 이제 그동안 막 어떻게든지 왔는데, 그 다음에 선택 후회기 이렇게 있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의혹기, 이거 과연 맞는 거야? 이런 의혹이 일어나실 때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비판기, 나를 이 자리에 앉힌 사람들을 비판하기 시작해. 왜 이 자리에 데려왔냐라고 하면서 욕하는 시기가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원망기 이렇게 있으실 거예요. 좋았던 열의기가 있지만 이후에 힘든 일이나 자꾸만 이거를 뭐를 외워야 되고 아니면은 뭐를 참여해야 되고 하는 그 시기에 반감되고 후회하고 의혹이 일어나고 비판하고 원망하는 시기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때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아, 다음에 하자, 나는 그냥 비신자 조력자로 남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게 돼요. 그게 이제 17장 12절에 나오는 모세의 손이 무거워지자, 예, 모세가 이제 점점 이렇게 내리고 싶을 때가 있는, 힘드니까 그 시기에 있게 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 그런 시기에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열이기가 있고, 그다음 열이 반감기, 진정기, 의혹기, 비판기, 원망기가 있는데, 이 시기에 특별히 의혹이 일어나고 비판이 일어나고 원망이 일어나는 이 시기에는 두 가지 트랙이 좀 같이 필요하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내 자세를 필요하고 내 자세를 한번 돌아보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주변의 도움이라고 하는 이제 두 가지 트랙이 좀 같이 가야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오신 신자분들, 예비 신자분들은 나의 자세를 보고, 그다음에 이분들을 이 자리에 앉히게 하신 분들은 도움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주변의 도움인데, 이런 시기에는 주변의 도움, 가족들의 아무래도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티모테오 2서, 오늘 복음 말씀, 이독서인데 티모테오 2서 4장 2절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끊임없이 동행하신다라는 생각을 여기에 모시고 오신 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뭐냐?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꾸준히 계속하십시오. 끈기를 다하여 사람들을 가르치면서 타이르고 꾸짖고 격려하십시오. 이게 이제 주변에 도움을 주셨던, 여기 이 자리에 앉히게 했던 가족이 되셨던, 아니면 친구가 되셨던, 아니면 누가 되셨던지 간에 이거를 이제 가지고서 끈기 있게 이분들을 좀 격려하고 이분들에게 아, 좀만 더 해보자라고 하면서 좀 타이르기도 하시고 하면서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격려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기업적인 뭐 이런 것 같고, 관리보다는 지속적인 컨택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의 도움이 첫 번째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내 자세를 돌이켜 보는 건데, 이건 좀 어느 정도 이 자리에 오기까지 상황이 있으셨지만 내가 이거를 이뤄내겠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결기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성인들이시잖아요. 20살 다 넘으셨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되고, 그래서 내가 성인으로서 오게 동의를 했기 때문에 내가 결기를 가지고 유혹기가 오면 인정하자, 아, 이게 지금 유혹이구나라는 걸 한번 판단을 내리시고 단호하게 아, 안 돼, 다음은 없어 라고 하면서 시작한 일 내가 마무리하겠다라고 하는 개인만의 그 결기를 가지고 이걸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길지는 않아요. 사실 이게 10개월을 하곤 했었는데 지금은 6개월인가 5개월 정도가 이거밖에 지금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기회를 놓치면 내 3개월 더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죽자 사자 한번 하셔갖고 어쨌든지 간에 내가 이거 열매를 맺겠다라는 결기를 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을 보면은 18장 1절에 보시면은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거는 일종의 지속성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결기 있게 지속적으로 하려고 하는 자세를 이야기한다고 보시면서 거저 얻어지는 건 없다라는 거를 여기에서도 좀 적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맥락을 한번 살펴보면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걸 살펴보면은 오늘 복음의 3절, 5절, 7절을 보시면 돼요. 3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졸랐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5절에는 끝까지 찾아와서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 다음 7절에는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3절, 5절, 7절의 결론은 뭐였냐면 결국에 불의한 재판관이 그 여인이 졸랐고 끝까지 찾아와서 밤낮으로 부르짖었기 때문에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이 지속성이 여기 나오게 돼요. 3절, 5절, 7절의 결론은 이루어졌고 그 지속성의 결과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두 가지 이렇게 필요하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이 결산이 필요하신 거죠. 어떤 결산이냐? 티모테오 2서 3장 17절입니다. 그리하여 하느님의 사람이 온갖 선행을 할 능력을 갖춘 유능한 사람이 되게 해줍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봐요. 지지난주부터 강론 때 사이비 종교와 유사 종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결론에 항상 건강한 사회 구성원 양성이 종교의 기능이다라는 것을 강조를 했어요. 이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유능한 사람이 되게 해준다. 하느님 사람이 온갖 선행을 할 능력을 갖춘 유능한 사람이 되게 해줍니다라는 거는 신자가 되신다라는 것에 되시는 결산으로서 신자가 된다라는 거는 건강한 사회 구성원 탄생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종교라고 하는 기능은 우리끼리만 폐쇄적으로 해서 우리끼리만 구원받고 우리끼리만 잘 먹고 잘 사는 뭐 이런 거를 넘어서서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돼서 저들도 우리 일원이 되게 하고, 마찬가지로 저들과 함께 교류를 하고 저들이 있는 세계에서도 건강하게 무언가가 발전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사회 구성원 양성이 종교의 기능이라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신자가 된다라는 것은 결산적으로 보면은 건강한 사회 구성원 탄생이에요. 유능한 사람이 된다라는 거는 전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건강한 사회 구성원 탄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1단계부터 3단계까지 말씀드린 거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1단계 출정을 선언하셨으니까 결기 있게 한번 시작을 하셔갖고 끝까지 내가 신자가 된다라는 결산을 보겠다라는 걸 가지고 한번 오늘 이 자리에 지향을 갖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출정을 또 공식적으로 선언하시게 됩니다. 잘한 걸까 긴가민가 하시기도 할 겁니다. 또 어색합니다. 친근하지 않습니다. 낯섭니다.
근데 이렇게 진행이 되는 과정 중에 열이 있는 시기를 분명히 보내시기도 할 거고, 어떤 시기에는 열이 반감기도 맞이하게 되실 겁니다. 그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결기와 주변의 도움이 필요하게 될 겁니다. 거저 얻어지는 것은 없을 거고요. 이왕 시작한 일 마무리를 짓겠다는 결기로 열이 반감기임과 동시에 신앙적으로는 유혹 긴 이 시기를 잘 넘어가실 수 있도록 나의 결기와 주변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러한 시기를 보내시고 나서 분명히 세례라고 하는 결산을 하시게 될 날이 곧 오게 될 겁니다. 여기 오신 우리 예비 신자분들의 첫 스텝이 마지막 스텝을 향하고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단추를 좀 희망적으로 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첫 단추를 끼고 첫 스텝을 내딛는 예비 신자들에게, 우리 오신 예비 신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환영하는 마음과 격려하는 마음으로 담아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리도록 합시다.